안녕하세요. 레더하기 기준삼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만들 아이템은 서류 가방입니다. 어쩌다 보니 요즘 재택근무를 자주 하게 되고 그래서 노트북이나 각종 서류를 갖고 다녀야 해서 서류 가방이 필요했습니다. 기존에 쓰던 서류 가방도 있긴 하지만 노트북까지 넣기엔 조금 작고 예전에 만든 노트북 파우치와 함께 갖고 다니긴 번거롭기도 해서 간단한 디자인의 서류 가방을 만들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을 그려봅니다. 이번 서류 가방은 조금 간단하게 만들 예정이라 간단하게 앞면과 뒷면을 붙여서 만들어진 형태로 하겠습니다. 조금은 단조로울 수 있으니 앞뒤로 두 줄씩 포인트를 주고 손잡이와 연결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옆면은 따로 만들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앞뒤 모양을 그려봅니다. 상단은 지퍼로 열고 닫을 수 있도록 합니다. 필요한 패턴은 앞뒤 본판, 바닥, 내피입니다. 지퍼를 본판 상단 길이에 맞춰서 잘라 만듭니다. 마무리는 이전과 같이 따로 접지 않고 그대로 남겨두겠습니다. 먼저 손잡이를 만듭니다. 20mm 폭의 띠를 만듭니다. 무게 때문에 모양이 변하지 않도록 보강재로 LB 두 장을 넣어 만들어 주었습니다. 본판과 연결되는 부분만 제외하고 바느질한 후 테두리에 엣지코트를 바릅니다. 바닥을 만듭니다. 보강재로 LB와 본텍스를 한 장씩 붙여주었습니다. 정재단한 후 엣지코트를 바릅니다.
앞뒤 본판을 만듭니다. 본판 외피에 LB를 붙여줍니다. LB는 밑부분에 접혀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잘라냅니다. 정재단한 후 아랫부분만 제외하고 테두리에 엣지코트를 바릅니다. 안쪽에 패브릭 테이프를 붙여 바느질이 터지지 않도록 합니다. 20mm 폭의 띠를 붙여줍니다. 손잡이를 붙입니다. 안감을 만듭니다. 위쪽은 안쪽으로 시접합니다. 옆면은 바느질로 붙여줍니다. 앞뒤 본판을 바닥과 붙입니다. 바닥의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 바닥에 본텍스로 한 번 더 보강합니다. 앞뒤 본판에 옆쪽을 바느질하여 붙여줍니다. 바닥 쪽에 튀어나온 부분은 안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지퍼와 안감을 작업한 본판과 붙여줍니다. 완성되었습니다. Briefcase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원래 목적대로 노트북을 넣어봅니다. 노트북뿐 아니라 다른 것도 넣기에 공간이 충분한 것 같습니다. 필요에 따라 내피에 주머니를 만들거나 옆면에 D링을 달아 어깨끈을 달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